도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를 몇 번 돌리면 되지?
두 번.
어, 삼백육십 도 두 번 돌리고 삼십 도 나왔네.
삼십.
그럼 여기에서 얘를 표현할 때는 삼백육십 곱하기 여기를 그냥 n으로 표현하면 된다고. 이게 일반각의 표현이야. 답은 삼 번이 되겠지. 그 다음 삼백칠십육 번. 후딱 하자. 삼백칠십육. 자, 백 도하고 어, 세타 라디안이 같은 사분면이 있대. 오케이? 백 도 몇 사분면이지?
이사 보면
음, 그럼 거기에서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을 찾으란 얘기 아니야? 맞아? 어, 그럼 파이 자리에다 백팔십 도 곱하면 되겠지?
네. 네.
그럼 백팔십을 곱했을 때 이 사분면에 있는 건 어, 삼분의 이 파이겠네?
이, 사,
삼분의 이 곱하기 파이 자리에다가 백팔십 도를 집어넣으면 백이십 도. 이 사분면에 있지? 됐어? 그 다음 제이 사분면의 각을 찾으래. 파이에다 다 백팔십 집어넣으면 되겠지? 됐어? 어, 그래서 각을 바꾸면 되고. 삼백칠십삼 번, 팔 번 육십 분법 호도법으로 고치래. 파이에다 다 백팔십 집어넣으면 되지? 됐어요? 네, 파이가 백팔십 도라고 했어.
네.
그게 정의라고 내렸고. 맞죠? 그 다음 삼백칠십구 번 할게요. 자, 다시 갑시다. 삼백칠십구 번. 세타하고 십 세타인데 서로 동경이 일치한대. 동경이 일치할 때 어떻게 풀었지? 두 동경의 뭐가? 차가 합이.
차가
차가
삼백육십 엔
삼백육십 곱하기 정수배. 오케이? 어. 예를 들어서 얘가 세타인데 시초선을 기준으로 얘가 세타인데 막 십 세타. 어, 이렇게. 아무튼 돌아와서 여기서 이렇게 왔는데 이게 십 세타래. 오케이? 어. 이렇게 왔을 때 두 동경의 차이가 몇 도면 돼?
삼백
삼백육십에 정수 빼면 된다고. 그냥 요만큼 한 바퀴 돌았을 때도 요거 세타 요만큼만 빼면 삼백육십 도 나온다고. 그지? 그래서 삼백육십에. 자, 그럼 구 세타가 삼백육십 엔이니까 실은 이거 얘가 라디안인지 육십 분법인지 문제를 먼저 보고 풀어. 뭐야? 라디안이지? 그러면 삼백육십 대신에 뭘 대입해? 이 파이. 자, 그럼 구 세타니까 세타는 구분의 이 파이 n이지? 그럼 n에다가 일부터 대입하면 답 나오겠지? 근데 문제에서 뭘 원해? 모두 더하래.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을?
일 사분면
일 사분면에 있는 각을 다 더하래. 그러면 구분의 이 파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두 배 하면 얼마? 구분의 사 파이.
사 파이.
이거 일 사분면이야 아직. 왜냐면 백팔십 곱하면 팔십 도거든. 근데 이거 두 개밖에 없겠는데? 하나 더 곱하면 더 올라가지 않겠어?
음.
됐어? 두 개 합하면 얼마야? 구분의 육 파이니까 삼분의 이 파이. 됐어요? 그 다음 삼백팔십 번.
네.
아, 내가 이걸 영상 찍어놓으니까 고등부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어. <laughs> 이거 고등부들은 애들 선생님이 이걸 다 풀어주는 게 아니잖아. 다 안 풀어주고 이제 아는 것만 넘어가니까. 근데, 근데 내가 다 풀어주니까 내 걸 보고 있어. <laughs> 썩같이 미쳤나. 자, 너는 영이야. 그지? 로그니까 뺄셈이니까 뭘로 바꿔야 돼?
나눴어요.
나눗셈으로 바꿔야지. 그러면 코분의 사가 영이야. 그럼 네가 뭐란 얘기야?
어, 탄젠트.
탄젠트라고 읽지 말고 그냥 네가 로그인데 영 나왔어. 일이란 얘기지. <laughs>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직 방정식 안 갔어요. 거기까지 안 가도 돼요. 예, 로그 일이 영이죠? 됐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코사인하고 사인이 같단 얘기 아니야? 코사인하고 사인이 같은 일사분면의 각은 몇 도밖에 없어? 아, 이거 전체 다 구하라 했네? 일단 사십오 도부터 시작하겠지? 그지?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 아, 그냥 사십오 도만 구하면 되네? 답은 사분의 파이. 됐어요? <laughs> 다 같이 탄젠트. 어. 병아리인 줄. 자, 영하고 세타하고 이분의 파이. 로그 사인 세타 마이너스 로그. 이제 안 돼요. 탄젠트라고 부르지 마요. 어, 또 똑같은 문제 나왔어요. 자, 얘는 로그 뭐분의 뭐라고 쓰면 되고 코분의 사 이분의 일은 안으로 들어가서 루트 삼이라고 쓰면 되겠지?
싸.
삼의 이분의 일이니까.
네.
그럼 너하고 너가 같은 건데 양변 제곱해보자. 오케이? 자, 양변 제곱 안 해도 돼. 사인이 그러면 루트 삼백 차이 나는 거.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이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란 얘기잖아. 몇 도일 때지? 육십 도일 때지? 육십 도는 몇 라디안? 삼분의 파이 라디안. 곱해서 백팔십 나오게 계속 머릿속으로 외워. 삼이면 육, 육이면 삼, 사십오면 백팔십 되려면 사십오 도는 어, 이것도 아니구나. 사. 어, 그렇게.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얘는 지금 육십 도니까 몇 번이야? 삼분의 파이야. 육십 도면 육분의 파이 이런 거 하지 마. 알았지? 어, 하지 마. 어, 하지 마라 했는데 괜히 말해갖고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삼백팔십일 번 볼게요. 네, 일 번. 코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싸 곱하기 탄 구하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봐요. 어, 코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문제에서 몇 사분면이다 이런 거 없지? 근데 봐봐. 코가 음수야. 맞아? 코가 음수인 건 어, 신경 끄고 어차피 동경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 동경 길이가 삼이고 그냥 상관없지. 나 이렇게 놔도 되지? 그 다음에 x좌표가 얼마란 얘기야? 그냥 정자로 놓고 그냥 할게. x좌표가 마 일이야. 그래야지 이게 코사인 세타야. 맞아? 그러면 여긴 얼마야?
길이로 보면 이건 나 좌표 쓴 거야.
루트 팔, 이.
이 루트 이지. 맞아?
네.
어. 자, 지금 난 길이야 이거. 동경의 X좌표야. 그냥 동경의 Y좌표고 그냥 동경의 길이라고 생각해.
네.
오케이? 그냥 원래 사사분면 돌려서 봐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정면으로 놓고 내가 그냥 쳐다보는 거야. 그지? 자, 이렇게 해놔봤자 어차피 코 하나가 마이너스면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아니야? 전부 다 뿔뿔뿔이거나 아니면 올사탄 코잖아. 그러면 하나가 하나가 플러스면 두 개는 무조건 마이너스라고. 근데 하나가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야 무조건. 근데 곱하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나와. 그지? 실은 이제 몰라도 바로 풀 수 있지. 자, 동경에 대한 뭐? Y좌표. Y좌표가 얼마? 삼분의 이 루트 이. 이게 사인이라고 했어.
루트 이.
탄젠트는 X좌표에 대한 Y좌표 얼마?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근데 이렇게 마이너스가 원래 나온다고. 그지? 그래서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팔 하고 풀면 되겠지.
네.
됐어요? 네. 그 다음 정면으로 보고 풀어도 상관없겠지. 안 돌려도 되지?
네.
세타가 삼, 사분면이래. 탄젠트 세타가 오분의 십이래. 그때 싸 플러스 코 구하래. 자, 탄젠트는 올사탄코. 올사코. 삼, 사분면에서 플러스 맞죠? 둘 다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건 짐작하고 있죠? 네. 그럼 봐요. 빗변, 밑변. X좌표가 오고 Y좌표가 얼마인 거야?
십이.
십이인 거지? 그럼 빗변이 얼마야? 십삼이야. 근데 어차피 둘 다 마이너스 해야 된다는 걸 눈치 까라고. 삼, 사분면이니까. 맞아?
네.
여기가 그러면 마마였던 거지. 그러면 탄젠트는 플러스 오분의 십이니까. 됐어?
네.
그러면 사인은 동경 길이에 대한 Y좌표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 코사인은 동경 길이에 대한 X좌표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오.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칠.
십칠.
두 개를 더하면. 됐어요? 네. 그냥 돌리지 않고 계속 정면으로 놓고 부호만 생각하면서 갈게요. 네. 그 다음 봅시다. 삼백팔십이 번이에요. 일 번. 싸마코. 응, 싸마코. <laughs> 맛있는 거. 자, 이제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분의 일. 이거 앞에서 공식 있는 거 읽으셨죠? 읽으신 분들. <laughs> 앞에 공식 있어요. 저희 구하는 거 공식. 모르죠? 안 읽었으니까. 찬주 공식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네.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네. 그냥 안 외워도 상관없어요. 자, 안 외워도 풀 수 있다.
네.
자, 안 외워도 풀 수 있는 이유는 탄젠트는 무조건 코분의 싸, 그거의 역수니까 싸분의 코라고 하면 두 분모 통분하면 코싸분의 싸제곱 더하기 코제곱이니까 일이지.
네.
즉, 코사인 사인 값의 역수를 취하면 답이라는 거야. 근데 얘를 구하려면 그냥 얘를 양변을 뭐 해버리면 끝나? 얘를 제곱하면 얘가 나온다고. 그지? 얘 제곱하면 얼마야? 일마 이사코.
는 사분의 일. 그래서 사코를 구할 수 있다고? 그지? 사코는 팔분의 삼이야. 됐어? 사코가 팔분의 삼인데 팔분의 삼의 역수를 구하시오야, 이건 지금. 코사분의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은 일이라고. 그지? 자, 그래서 얘 구하면 삼분의 팔이겠지. 됐어요? 네. 그 다음 어 이거 공식 없어도 이렇게 그냥 풀면 돼요. 나도 공식 몰라요. 너무 복잡해, 그 공식. 이분의 루트 <laughs> 일 플러스 사제곱 일 플러스 코 제곱. 자, 봐요. 얘도 일단 분배 법칙을 쓴다고 생각하고, 나의 또 나무를 그렇게 아껴가지고 있는 걔 이름이 블루스타예요. 블루스타. 그 나무 이름이 블루스타. 햇빛을 받으면 색깔이 블루로 보여요. 아, 예. 블루로 반짝반짝거려요. 블루색으로. 네, 칠판 볼게요. 네. <laughs> 일 플러스 코제곱 플러스 사제곱은 일 플러스 사제곱 코제곱.
일.
얘 전개하면 이거예요. 따라와요? 됐어요? 그럼 난 누구만 구하면 돼? 사코만 구하면 되지? 그럼 사코만 제곱하면 답이겠네? 이뿔 사코의 제곱이에요. 이불 사코의 제곱. <laughs> 이불 사코. 이불을 사코. 미안해요. <laughs> 자, 양변을 뭐 하면 나와요? 사코는 항상 합이든 차든 제곱하면 사코가 나온다고. 그지? 그래서 얘를 양변을 제곱해요. 제곱하면 여기서 일 뿔 이 사코는 사분의 이. 그래서 이 사코가 이분의 일, 사코는 사분의 일. 사코를 제곱하니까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삼십이, 십육분의 삼십삼. 답 있어야 될 텐데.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몇 번이냐 우리? 아, 우리 삼백팔십이 번. 나 문제를 잘못 보고 있어요.
삼백팔십이 번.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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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야 돼. 어, 근데 우리 짝수야. 아, 니들끼리 해가지고 일 등이 나랑 싸우면 되는구나. 어, 그치. 그럼 좀 불공평한가? 아, 그걸로 할까?
응?
아, 나 갑자기 영어 생각 안 나. 미쳐버리겠네.
토, 토너먼트.
토너먼트?
토너먼트.
<laughs> 너 왜 웃냐? 기억 안 날 수도 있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 토너먼트하고 뭐였지? 어, 리그전.
리그.
어. 야, 토너먼트 말고 나 방금 리그전 하자는 얘기였어.
아.
그래야지 내가 계속 참가할 수 있잖아.
음.
토너먼트 하면 너희들끼리 팀 짜야 돼서 난 그냥 올라가야 되잖아, 부전승으로. 아, 나도 하고 싶은데. <laughs> 자, 아, 우호쌤 데리고 올까요? 네. <laughs> 쌤. 자, 봅시다. 가겠어요. 어디 보자. 나 몇 번 할 차례야? 삼, 팔, 삼? 오케이. 삼, 팔, 삼. 어, 일 번. 일, 사분면 각이래. 그냥 이렇게 쓸게. 영부터 이분의 파이니까 일, 사분면 각이야. 싸만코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일 때 싸뿔코는 얼마니? 하고 물어봤어. 자, 어차피 싸만코하고 싸뿔코의 관계식이 그냥 여기에서도 뭘 찾아내면 끝나고 싸코. 여기에서도 뭘 찾아내면 끝나? 싸코. 어차피 이거 일 뿔 이 싸코라니까? 싸코만 알면 끝나. 얘 어차피 정리하면 일마 이 싸코라고. 왜? <laughs> 그러면 싸코는 사분의 일이지. 그래서 싸코 사분의 일 대입하면 이분의 삼이지. 그럼 이분의 삼의 제곱근으로 구하는 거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싸 더하기 코가 일 사분면에서는 둘 다 뿔뿔이니까 플러스의 양의 제곱근만 해서 분모 유리화까지 하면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 다음, 자, 오늘 제가 계산이 너무 빠르죠? 게임 하려고 하는 생각에 나 뭔가 하다가 뭔가 이렇게 미션이 주어지면 막 <laughs> 미친 듯이 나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싸마코, 싸마코가 이분의 일인데 싸뿔코 세제곱에 싸싸싸싸 싸쇼쇼 싸싸싸싸싸싸싸싸싸 에브리바디. 우리 나이트방 맨날 나오던 노래예요. 자, 볼게요. <laughs> 클럽, 나 클럽을 좋아해가지고 홍대 클럽 엄청 놀았는데 이, 이거 하나 차면 오만 원짜리 하나 사서 이거 하나 차면 밤새 놀 수 있거든요. 모든 클럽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오만 원짜리 하나로 싹 탁 보여주고 하네요. <laughs> 어렸을 때 그랬어요. 갈게요. <laughs> 자, 양변 제곱할게요. 네. 자, 양변 제곱해서 여기서 싸코를 뺄 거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제곱해서 일마 이 싸코는 사분의 일. 그럼 이 싸코가 사분의 삼이니까 싸코는 팔분의 삼. 됐어요? 네. 자, 그런데 싸, 너 구하래. 너는 싸뿔코 세제곱 마이너스 삼 싸코 쌈싸코 <laughs> 싸뿔코. 네. 자, 그래서 싸뿔코만 구하면 되겠네요. 싸코 나왔으니까. 그런데 싸뿔코는 구할 수 있다고요. 제곱하면. 됐어요? 자, 싸뿔코는 그냥 제곱을 값을 구한 다음 제곱근을 나중에 빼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얘 계산하면 일 뿔 이 싸코. 근데 싸코가 팔분의 삼이니까 얘가 사분의 삼에 사분의 칠이 되겠죠? 그러면 싹골 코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칠이 될 텐데 그 중에서 일사분면 각이라 했으니 플러스 이분의 루트 칠만 싹골 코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 이분의 루트 칠, 이분의 루트 칠, 팔분의 삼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답이겠습니다. 됐어요? 네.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랄랄라 일 삼팔사 몇 사분면 각이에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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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분면 각이에요.
사, 사, 구.
<laughs> 네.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일 때 일불사 일불탄 분의 일을 구하시오. 자, 사사분면 각이니까 얼사 코, 코사인만 플러스예요. 오케이? 코사인이 뭔데? 동경 길이에 대한 x좌표. 이게 코사인. 오케이? 자, 그러면 높이는 뭐여야 되죠? y좌표가 뭐여야 되지? 사사분면이니까 마, 삼. 길이 말고 음수로 볼 거니까 코사인만 양수고 나머지는 다 음수로 나와야 돼요. 됐어요? 네. 자, 그럼 가요. 어, 코사인은 동경에 대한 y좌표. 얼마? 아, 사인은 마이너스 오분의 삼. 동경에 대한 y좌표. 사인. 다시? 못 들었어요? 오분의 삼. 말을 해요. 그렇게 쳐다보면 그렇게 쳐다보면 어쩔 건데?
아니, 제가 잘못한 줄 알았어요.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에이, 내가 글자가 이거랑 헷갈려가지고 여기다가 또 욕을 써버렸잖아 지금. <laughs> 자, 이게 눈이 어두워서 그래요. 자, 탄젠트는 얼마야? x좌표에 대한 y좌표. 그래서 여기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겠죠. 그래서 일마 오분의 사니까 얼마지? 오분의 일이고 일마 삼분의 사니까 얼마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어서 그것 분의 역수를 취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 마십오가 되겠네요. 됐어요? 네. 그 다음 마십오. <laughs> 이 번 할게요. 몇 사분면이에요? 제, 제 삼, 사분면인데 사인이 얼마라고 나왔다?
삼, 삼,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분의 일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요. 삼, 사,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플러스죠? 얼싸 아리 맞아요? 그럼 어차피 이건 플러스 값으로 나온다는 건 예상하시겠죠? 네. 자, 사인의 의미는 동경 길이에 대한 y좌표의 비. 자, 그러면 내 앞으로 이렇게 당겨놓고 동경 삼 당겨놓고 y좌표 마이너스 일 당겨놓고 됐어요? 여기 값 얼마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삼, 사분면이니까 x좌표, y좌표가 둘 다 음수. 자, 밑변을 x좌표, 높이를 y좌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 마로 놓으시면 된다고요. 이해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탄젠트는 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로 나오는 거 맞다고요. 삼, 사분면이니까. 그래서 너는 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그거의 역수인 이 루트 이를 더하래요. 얘 분모 유리화하면 사분의 루트 이 플러스 얘 사분의 팔 루트 이니까 두 개 계산하면 사분의 구 루트 이 되겠네요. 됐어요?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삼팔오.
일 번 일 뿔 사분의 일 플러스 일마 사분의 일은 이분의 오. 자, 코사인은 얼마니? 라고 물어봤어요. 자, 칠판 봅시다. 일단 분모 통분해야겠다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있겠죠? 그러면 일마 합차 공식 사제곱은 일마 사 플러스 일 뿔 사니까 이가 이분의 오. 됐나요? 플러스로 곱할게요. 오마, 아, 플러스로 안 곱할게요. 너는 뭐하고 왔지?
코 제곱.
코제곱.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이 일이니까 코제곱은 일마 사제곱이에요. 됐어요? 네. 이거 문자 하나를 코제곱으로 빼버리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곱하면 코제곱은 오분의 사네요. 맞나요? 네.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 물어봤어요? 코 물어봤어요? 네. 근데 이거 몇 사분면이래요? 일 사분면이래요. 그럼 코 물어봤으니까 루트 오분의 이. 이게 코죠? 뭐 유리하면 오분의 이 루트 오. 일 사분면이니까 양의 각으로. 그 다음 라스트 이 번. 일 뿔 코분의 일 플러스 일마 코분의 일은 이분의 구. 사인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두 분모 통분하면 일마 코제곱이니까 사제곱. 분자는 너 더하기 너니까 이는 이분의 구. 구분의 사. 사제곱이 구분의 사네요. 그러면 삼분의 이, 뿔마 삼분의 이인데 몇 사분면이래? 일 사분면. 사는 삼분의 이. 이해하셨나요? 끝! 오, 좋아요. 음.